반갑습니다. 중고 굴삭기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수성건설기계 김광현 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장비는 볼보에서 나온 이씨 오십오 씨 프로 장비, 회전 라인과 집게까지 장착되어 있는 풀옵션 장비를 여러분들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떤 장비인지 한번 볼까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씨 오십오 씨 프로 이천십오 년식 장비, 오늘 입고돼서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이유는요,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이씨 오십오 씨 프로의 모델은 이제 C 시리즈의 가장 마지막 최종본이다 보니까 과거에 C 모델로 이제 영업을 하셨던 분들 사이에서는 명차로 소문나 있는 장비이기도 하죠. 이 장비가 입고돼서 하부 물세차만 살짝 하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선보이게 됐는데요. 지금 입고 이후에 누유 상태라든지, 지금 비가 와서 물이 좀 젖어 있긴 한데, 예, 전혀 누유된 흔적도 없고, 가장 좋은 것은 하부 상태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서, 저라면 만약에 이천만 원 중반대 포크레인을 사야 하는 상황이라면 저라면 꼭 이 장비를 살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외관도 보시면은 거의 구 년 정도는 탔지만은 본네트 쪽에, 어, 세월에 의한 어떤 스크래치나 마모 외에는 사이드 프레임, 그리고 붐대 크랙, 용접, 그리고 top 쪽에 어떤 데미지를 먹었다든지, 예, 그러한 정황은 전혀 보이진 않습니다. 반대쪽도 한번 볼까요? 예, 배터리 커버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 있는 상태고요. 예. 자, 그리고 엔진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음, 펌프 쪽에 이렇게 이제 누유가 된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현재는 누유가 되진 않는 상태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세차를 한번 진행한 후에 보통은 여기 펌프 니플 쪽에서, 어, 많이 누유가 생기긴 한데 큰 문제는 아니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동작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얼마나 좋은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시동을 먼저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일발 시동 잘 걸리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볼보 장비를 좋아하는 이유는 이제 핸들의 그립감이 너무 저한테 딱 맞는 것 같아서 좋아하는 편인데요. 다른 기종들에 비해서 조금 묵직한 면이 어떤 조작할 때 안정감을 준다고 해야 되나? 그런 면에서 굉장히 저는 볼보 장비를 선호하긴 합니다. 지금 입고된 그대로의 상태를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좌우로 붐을 흔들었을 때 링크 쪽, 손목 쪽 부분이나 A 플러스 B라고 표현하는데 붐과 arm을 연결해주는, 어, 핀 유격도 크게 많이는 없습니다. 뭐 어느 정도 완전히 없는 건 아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와샤 처리라든지 하면서 살짝 있는 유격을 잡아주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복합 동작도 부드럽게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출력을 좀 올려 볼게요. 음, 엔진 소리 들리시나요? 어떤 진동 상태라든지 어떤 매연 상태 이런 것도 엔진 상태도 굉장히 좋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연식이 오래된 장비들은 이제 하체와 상체를 연결해주는 회전판, 이제 링기어라고 하는데, 링기어 유격이 많은 굴착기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현장이 굉장히 험한 현장이면은 이런 링기어 상태도 꼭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유격도 크게 많지는 않고 세월에 의한 유격 정도, 그리고 회전 또한 굉장히 속도 있고 부드럽게 잘 돌아갑니다. 네. 그리고 차를 한번 띄어서 주행의 어떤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차도 잘 띄어지고요. 자, 주행할 때도 상부 로라가 안 돈다든지 아니면 어차피 이 차는 하체가 좋기 때문에 딱히 뭐 문제점은 보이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부드럽고 좋네요. 물론 이제 출고를 할 계획은 뭐 아까 말씀드렸던 핀 유격 상태만 조금만 잡아주고, 그리고 엔진룸 세척 이후에 어떤 오일류 관리 이런 부분만 채워진다면 아주 훌륭하게 상품화가 마무리될 것 같은 장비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동작 영상 잘 보셨나요? 만약에 제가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대 어, 자가용 공투 장비가 필요하다면 꼭 이 장비를 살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씨 오십오 씨 프로만의 타이틀도 있긴 하지만 지금 현재 회전 라인과 코끼리 집게 그리고 준수한 하부 상태와 외관 상태를 가진 이러한 공투 장비라면 자가용으로 어떠한 일을 하든 간에 예, 거뜬히 해낼 수 있을 거라 생각되기 때문에 저라면 다시 한번 음, 이 장비를 정말 추천해 드리고 싶네요. 동작 영상과 어, 내용이 유익했다면 이제 좋아요, 구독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장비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